어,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 신약성경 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삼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여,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군대나 군사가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를 사탄의 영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강탈하겠느냐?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말로 누구든지 성령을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욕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선한 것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싸한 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어, 예수님의 공생애가 이제 중반을 지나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사람들은 점차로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사도를 세우시고 이 갈릴리를 중심으로 전도 여행을 출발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했고 천국 백성을 모으셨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예수님의 이와 같은 활동을 통해, 이와 같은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을 반대하는 대적들이, 예수님을 반대하는 반대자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강한 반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지혜와 논쟁으로 예수님을 이길 수가 없었고 고소할 증거를 찾지 못하게 되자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병자들을 계속해서 고쳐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고쳐주신 후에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곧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자신의 병을 고쳐주셨다라고 말하지 말라고 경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골고다를 향한 자신의 사명을 완성하기 위해, 그리고 그것에 방해, 방해가 되는 불필요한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조용하라고 어, 경계를 하신 것입니다. 아, 이 복음서를 기록한 마태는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도 뒤로 물러나셔서 오히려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리지 말라고 당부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이 아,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의 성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아, 마태복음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 즉 예수님의 삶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세와 같은 민족의 지도자도 그리고 다윗과 같은 능력 있는 왕의 모습은 아니었지만 이사야가 예언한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 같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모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은 영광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메시아의 사명을 완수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귀신 들린 한 사람을 고쳐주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 눈 멀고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즉 귀신을 내쫓아 주신 것이죠. 이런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 앞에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먼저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 무리가 다 깜짝 놀라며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즉 이분이 혹시 다윗의 자손이 아닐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이 말을 듣고 이 사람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기에 이런 상반되는 반응이 나타난 것일까요?
먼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귀신이 들려서 보지 못하고 말을 하지 못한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질병과 장애가 귀신, 장애를 귀신의 탓으로 돌릴 수 없지만 오늘 이 사람의 장애의 원인은 귀신이었습니다. 여기서 말을 못하는 이라고 사용된 단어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서도 이미 사용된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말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듣지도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듣지 못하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것이죠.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 사람의 상황, 이 사람의 상태, 이 사람은 보지 못해요. 이 사람은 듣지도 못해요. 이 사람은 말을 할 수도 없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사실 이 사람은 살아있지만 외부와의 그 어떠한 소통도 할 수 없는 아주 철저하게 고립된 사람입니다. 아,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을 수도 없고 자신의 어떤 감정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없는 가장 비참하고 처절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이 이 불쌍한 인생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나 이상, 이상의 설명이 없고 이 장면을 짧게 기록한 것을 보면 오늘 이야기 속에서 이 사람을 고친 이야기는 그렇게 중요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은 엄청난 기적입니다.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기적 앞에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 여러분 어땠을 것 같습니까? 놀랐죠. 굉장히 놀라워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무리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이 무리는, 이 놀라워했던 이 무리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이었고, 그들은 지금 오랫동안 자신들을 구원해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무리들은 이 놀라운 기적 앞에 자연스럽게 이분이 다윗의 자손이 아닐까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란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아, 마태복음이 제시하고 있는 메시아는 다윗과 같은 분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을 보면 족보가 나오는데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 그리고 다윗에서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열네 대, 바벨론 포로부터 예수님까지 열네 대로 정리를 했는데 이 다윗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자음을 숫자로 환산하면 십사입니다. 즉 의도적으로 마태는 이 십사라는 워드 플레이를 이용해서 그리스도, 이 메시아가 다윗 왕과 같은 분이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무리들은 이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이 자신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똑같은 장면 앞에서 동일한 현상을 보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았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이 사악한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아신 예수님은 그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그들의 생각이 틀렸다라고 두 가지의 관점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분쟁하는 나라나 동네나 집은 살 수, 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만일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탄의 나라가 설 수 없습니다. 따라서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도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이런 원리에 따라서 예수님은 자신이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신이 만일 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인지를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이 너희의 아들들은 유대인들 또는 바리새인들을 의미합니다. 유대 문헌에 따르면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귀신을 쫓아냈던 기록이 나옵니다. 실제로 유대인들 가운데, 바리새인들 가운데 귀신을 쫓아냈던 사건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귀신을 쫓아내신 것을 인정하시면서 그럼 그 사람들도 이전에 있었던 그 사건들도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라, 것이냐고 반문한 것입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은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가 없었고, 예수님은 이렇게 상식적인 생각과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토대로 바리새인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이십칠 절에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라는 이 말씀은 좁게는 너희의 아들들이 귀신을 쫓아냈다라는 그 사실, 그리고 넓게는 분쟁하는 나라가 설 수 없다라는 상식이 바리새인들이 틀렸다라는 것, 곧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어, 귀신을 쫓아냈다는 이 말이 틀렸다라는 것을 판단해주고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귀신을 내쫓는 것은 귀신이 귀신을 내쫓는 것이 아니라 귀신과 적대적인 관계, 즉 성령께서 귀신을 내쫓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 곧 성령께서 귀신을 내쫓는 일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 땅 가운데 임했다라는 증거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아, 집을 지키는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아, 묶어두지 않고는 그 집에 들어가서 살림살이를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즉 귀신의 왕 사탄을 결박하지 않고서는 귀신들을 쫓아낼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곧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신 사건은 강한 자인 사탄이 더 강한 자인 예수님에 의해 결박당한 것입니다. 사탄을 결박해야 사탄의 집에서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구원 사역의 시작은 곧 사탄이 결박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십 절에서 예수님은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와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자를 언급하시는데 이 사람들은 곧 예수님을 악의적으로 바알세불과 연결한 바리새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좀 더 확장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천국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 천국 백성들을 모으려고 하는데 성령을 통한 역사를 보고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 흩어버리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는 상반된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반대하고 자신의 사역을 해치는 자들에 대한 열매, 그 결과가 어떠한지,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예수님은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성령을 모독하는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성령을 통해 자신이 귀신을 쫓은 행동을 바알세불의 힘으로 한 것이라고 주장한 것이 성령을 모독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모습을 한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은 회개할 기회가 주어지지만 성령을 향해 악하게 말하는 것, 즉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대항하는 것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도 곧 영원토록 용서받지 못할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님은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을 바리새인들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나무와 열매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서 여러 번 이 나무와 열매의 관계를 비유로 사용하셨습니다. 이 구절에서 나무는 예수님을, 그리고 열매는 예수님이 하신 일, 예수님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절에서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곧 예수님과 예수님이 하신 일 둘 다 좋다고 하든지 둘 다 나쁘다고 하는 것이 이치에 맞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좋은 나무는 어떠한 열매를 맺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이 하신 일을 좋다는 것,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이 하신 일이 좋다는 것은 알고 있으면서도, 이 열매가 좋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은 바알세불과 한패라고, 예수님은 나쁘다고, 그 나무는 나쁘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었고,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바리새인들의 행동을 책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를 마친 예수님은 이제 직접 바리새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독설을 날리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직전에 나무와 열매의 비유에 나타난 원리를 마음과 말에 적용하시면서 바리새인들의 마음에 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악한 것을 말할 수밖에 없다라고 바리새인들을 비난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의 예수님의 말씀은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결론이며, 결론이며 또 말과 관련된 일반적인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성령에 대해 악하게 말한 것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무익한 말에 대해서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 원리를 오늘 본문에 적용해 본다면 예수님의 사역을 보고 다윗의 아들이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의롭다함을 받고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낸다, 쫓아낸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정죄를 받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귀신이 들려서 보지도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이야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놀라운 기적 앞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닐까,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불쌍한 사람을 고쳐준 것은 좋지만, 그 열매는 좋지만 예수님은, 나무는 나쁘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들은 십이 장의 처음부터 예수님과 계속해서 충돌하고 있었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자신, 예수님을 자신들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은 후부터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미웠습니다. 굉장히 싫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이 하신 일을 깎아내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의 이유를 들어서 바리새인들이 틀렸다라는 것을 밝히셨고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아까 전에 읽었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어, 본문에서 이십팔 절은요, 가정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뭐 하는 것이면 뭐뭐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문맥을 통해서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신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을 밝혀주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십이 장 십 절로 십삼 절에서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또 십오 절에 다수의 병자들을 고쳐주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곧이어 예수님은 강한 자, 사탄에 대한 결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 구원 역사의 측면에서 사탄이 결정적으로 결박되는 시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때였지만 이미 예수님의 활동을, 어, 예수님께서 활동을 시작하심으로 사실상 사탄은 결박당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은 사탄의 집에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반대하는 자, 해치는 자를 언급하시면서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요. 과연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용서받지 못할 죄, 이 용서받지 못할 죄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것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한 것이라고 조롱했습니다. 아, 그들은 성령의 역사를 귀신의 역사로 바꾸었고 예수님을 통해 임한 이 하나님 나라, 이 천국을 부인, 부인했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성령 모독은 의도적으로 악한 마음을 품고 정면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항하는 죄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자신들의 말로 의도적으로, 악의적으로, 지속적으로 거부하고 반항하는 것이 바로 용서받지 못할 죄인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은혜 가운데, 아, 택하신 자들은 은혜 가운데 이러한 죄를 짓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아무리 고상하게 종교 활동을 해도 열심을 품고 교회 생활을 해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러한 죄를 지을 수 있는 충분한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알 수가 있을까요? 열매로 그 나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자신의 말로, 자신의 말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통해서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쁜 나무인 바리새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책망을 하셨는데, 그들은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 것처럼 마음이 악하기 때문에 선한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언어는 존재의 집이라는 말처럼 내가 한 말이 나 자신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우리는 성령의 마음으로 내놓는 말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이기적이고 무익한 말을 쏟아내므로 천국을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음으로 정죄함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을 조심하고 우리가 어떠한 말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신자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나무가 되어서 선한 존재가 되어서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때때로 신자라 할지라도 날마다 그러한 삶을 살 수는 없겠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선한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선한 말을 하는 존재로 점점 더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나무이십니까? 날마다 나의 말을 통해서 어떠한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날마다 나의 마음을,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덕스럽지 못하게 하면, 하는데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너희들이 인정해줘. 나는 이런 사람들이, 사람이니까 너가 익숙해져야 돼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곧 자신이 나쁜 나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고 자신의 상태가 지금 나쁜 나무이기 때문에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을 수 있는 존재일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언행으로 천국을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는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짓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 새롭게 된 마음으로 선한 말로 주님께 인정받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말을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성령을 통해 새롭게 된 마음으로 선한 말, 아름다운 말, 덕스러운 말을 할 수 있게 하시고, 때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또 때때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어, 옳은 열매를 맺지 못할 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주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일으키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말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천국을 소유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